미국의 최신형 핵 잠수함 기술을 빼돌리다 체포된 미 해군 엔지니어 부부가 유죄 혐의를 인정했습니다. 미 해군 소속 기술자 조나단 토비와 아내 다이애나 토비는 지난해 10월 외국의 미 해군의 최신형 버지니아급 공격형 핵잠수함 기술 관련 문건 수천 건을 빼돌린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. 토비는 당시 위장 근무를 하고 있던 미 연방수사국 FBI 요원을 외국 당국자로 생각하고 한 척 구축에 30억 달러가 드는 핵 잠수함 기술 자료를 10만 달러에 넘겨주었습니다. 미국은 1958년 영국을 제외하고는 핵잠수함 기술을 다른 나라에 내준 적이 없었으나 최근 영국 그리고 호주와 새 안보동맹 오커스를 결성하면서 호주의 핵잠수함 기술 지원을 결정, 전 세계적으로 놀라움을 안겨준 바 있습니다. 한편 조나단 토비는 변론 청문회에서 자신이 유죄라고 생각하냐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유죄를 인정한 토비와 변호사들이 합의한 형량 범위는 대략 12에서 17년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